뒤돌아보면 어제의 나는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예전과는 다른 나를 발견하게 된다. 그게 좋은 쪽인 것도 있고 아쉬운 쪽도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럴까? 나이가 이제 60대가 넘어가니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은 느낌이다. 왠지 사회에서 조금씩 조금씩 밀려나는 기분이랄까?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 거리에서 나이가 지긋하신 80대 이상의 노인이 20대로 보이는 여성에게 어떤 연유에서인지 구타를 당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말리긴커녕 구경이라도 난 듯 쳐다보고만 있는 거다. 그래서 나라도 말려야겠다 생각했지만 다른 사람도 말리지 않는데 굳이 내가 말려서 나까지 피해보면 골치 아플 것 같은 생각이 잠시 들었고 그래서 누군가는 말려주겠지 하고 생각했다. 하지만 좀 더 지켜본 결과 아무도 말리지 않았고 난 그 노인이 더 피해보기 전에 그 여성을 말리기 시작했다. 그러자 역시 화살은 나한테로 향했다. 나이 처먹고 왜 나서냐는 젊은 그 여성의 한마디에 난 정말 기가 막혔다. 보니까 말도 안 통하는 젊은 사람 같아 보였다. 그런 일을 한번 겪고 나니 스트레스가 쌓여갔다. 딸뻘 되는 젊은 여성에게 그런 소리나 듣다니. 그런데 그 일로 하여금 또 느낀 게 뭐냐면 방관자 효과가 이렇게 무섭구나 하는 걸 새삼 알게 되었다. 나도 잠시지만 방관하고 있었으니 말이다. 그렇게 점점 사회에서 밀려나가며 도시 속 하루하루 스트레스는 쌓여가니 이 스트레스를 해소할 무언가가 필요했었다. 날씨는 춥다지만 그래도 추운 날씨만큼이나 공기는 제법 상쾌한 요즘이기에 그래서 오랜만에 얼음낚시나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난 더 생각할 것도 없이 인터넷을 뒤적이다가 괜찮은 얼음낚시터를 한 곳 발견했다. 차를 몰고 드디어 도착한 얼음낚시터. 많지는 않지만 드문드문 얼음낚시를 즐기는 사람들이 보였고 나도 그 틈에서 낚시장비 등을 꺼내어 얼음낚시를 시작했다. 얼마나 지났을까? 시간을 보니 오후 3시가 넘어간다. 슬슬 배가 고파지기 시작해서 라면이라도 끓여 먹을까 생각했는데 추운 겨울이라 그런지 라면물 하나 끓이기가 생각보다 어려웠다. 그때였다. 주위를 둘러보니 웬 아주머니 한 명이 머리에 새참 같은 걸 짊어지고 와서는 다른 낚시객에게 다가가 음식을 놓아주는 것 같아 보였다. 난 잠시 그 광경을 지켜봤는데 돈을 지불하는 것 보니 돈을 받고 음식을 갖다주는 식당 아주머니 같은 느낌이었다.
그래서 난 조심스레 그 음식을 시켰던 다른 낚시객에게 다가가 이거 어디서 시키는 거냐고 물으니 저 아래 식당에서 시키는 거라고 하면서 필요하면 전화번호 드리냐고 그런다. 그래서 난 전화번호를 받았고 식당에 전화를 걸었는데 아니 이런 시골에 사투리 하나 안 쓰는 곱상한 목소리를 가진 아줌마라니 도저히 식당에서 일할 법한 목소리가 아니라 어디 강남에 위치한 사모님 같은 차분한 목소리의 소유자였다. 난 음식 배달시킬 건데 뭐가 가능하냐고 물으니 지금은 해장국밖에 안 된다며 해장국 배달해드리냐고 하길래 난 좋다며 해장국을 낚시터로 배달해달라고 그랬다. 그랬더니 얼마 후 아까 봤던 그 아주머니가 새참을 이고 오듯 음식을 싸갖고 내 쪽으로 오는 거다. 그러면서 음식을 놓아주고 돈을 받고서 말없이 가는데 그 모습이 참참하게도 보였다. 아니 진짜 외모도 곱상하니 서울 아줌마 같은데 이런 외딴 시골에서 해장국 장사나 하고 있다니 뭔가 사연이 있는 듯한 외모였고 그런 분위기를 가진 여인이었다. 아무튼 난 그렇게 해장국을 먹기 시작했는데 먹다 보니까 이런 일이, 이런 말 하기 싫지만 해장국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 그런데 머리카락이 나왔어도 이 머리카락은 분명 분위기 있는 아까 그 아주머니의 머리카락이라고 생각하니 그냥 머리카락만 건져내고서 다시 맛있게 먹었다. 그렇게 음식을 먹은 후 다시 낚시를 즐기고 있으니 어느덧 다 먹은 빈 그릇을 치우려고 그 아줌마가 다시 내 곁으로 왔다. 그러면서 나에게 맛있게 드셨냐는 한마디에 난 머리카락이 나왔었다고 말하고 싶었지만 차마 말하지 못하고 정말 맛있었다고 말하니 그 아주머니가 날 보며 잠시 미소를 보인다. 그렇게 그 아주머니는 가고 다시 남아서 낚시를 즐기는데 얼음 낚시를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도통 입질의 기미가 보이지도 않는다. 날씨는 더 추워지니까 이러다가 얼어 죽는 거 아닐까 생각해서 차에 들어가 잠시 쉬어야겠다 생각했다. 그렇게 차에 들어가서 히터를 켜고서 쉬고 있는데 왜 이렇게 소주가 당기던지. 이럴 때 소주 한 잔이면 몸을 따뜻하게 녹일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에 난 다시 차에서 내려 어디 소주 마실 곳 없나 찾게 되었다. 그때였다. 낚시터 아래쪽에 불빛이 하나 보였고 다행히 그곳은 식당이라고 희미하게 간판에 써 있었다. 난 무작정 그곳으로 들어갔는데 어서 오시라며 나를 반기는 이 목소리는 아까 해장국을 배달해주던 그 아줌마 목소리였다. 아니나 다를까 그 아줌마가 그곳에 있었다. 보아하니 이곳은 이 아줌마 가게 같아 보였다. 난 소주 한 병을 시켰고 어디 안주 될 만한 게 없나 보니까 오돌뼈가 있길래 오돌뼈도 하나 시켰다. 그렇게 앉아서 소주를 마시고 있는데 외딴 곳이라 그런지 이 가게엔 해진 이 시간의 손님이라고는 나밖에 없었다. 그래서 그럴까? 뭔가 저 아줌마 눈치가 살짝 보였다. 괜히 신경이 쓰였다고 할까? 자세히 보니 역시나 곱상하니 아름다운 외모의 소유자였다. 난 왠지 모르게 가슴이 뛰기 시작했고 저 아줌마랑 이 가게에 단둘이 있으니 대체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그냥 말없이 술만 마셔야 하는 건지 무슨 말이라도 살짝 걸어봐야 하는 건지 잠시지만 너무나 고민이 됐다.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으니 갑자기 그 아주머니가 어느덧 내 테이블에 다가와서 살며시 계란말이 한 접시를 올려놓는다. 그러면서 날 보며 서비스라고 말한다. 난 잘 먹겠다며 계란말이를 젓가락으로 하나 집으니 이 아주머니가 나에게 먼저 말을 건다. 오늘 좀 잡으셨냐고 하길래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쉽지 않다고 하니까 그러냐며 그런데 늦었는데 오늘은 어디서 자고 갈 거냐고 묻는다. 그래서 아직 정해진 곳이 없다고 하니까 이 아줌마가 어느새 다른 눈빛으로 나를 쳐다보는 느낌이다. 어느덧 소주 한 병을 다 마시고 이제 가볼까 해서 계산을 하려고 하는데 아줌마가 보이지가 않는다. 주방에서 칼질하는 소리가 나는 것 보니 음식을 조리하는 느낌이 들었다. 난 계산하겠다고 말하니까 그때 갑자기 주방에서 비명소리가 터져나왔다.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채널은 바람난 사연 채널입니다. 난 놀란 마음에 주방으로 들어가 보니까 도마에 채소를 썰고 있던 아줌마의 손가락 하나가 칼에 비어서 피가 흐르고 있었다. 난 어떡할까 어떡할까 하다가 지혈을 시켜야겠다 생각해서 옛날에 그랬던 것처럼 입으로 지혈을 하려고 하다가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있던 손수건으로 지혈을 해줬다. 그리고 나서 괜찮냐고 하면서 소독약과 밴드 같은 거 없냐고 물으니 식당에 구비해놓고 있지 않다고 하길래 난 어서 타라면서 내 차에 그 아줌마를 태우고 약국으로 가려고 했지만 이미 소주도 한 병 다 마신 상태라 운전도 불가능했다. 하는 수 없이 그렇게 그 아줌마와 외딴 식당에 단둘이 남게 되었는데 이 아줌마는 극구 괜찮다며 그만 가셔도 좋다고 하는 거다. 그 모습에 그냥 갈까도 생각했지만 왠지 모르게 그냥 가기가 싫은 이 느낌 또한 무엇인지 난 가만히 있어 보라며 내 차에 밴드와 생채기 났을 때 바르는 연고가 있을 거라고 하면서 차로 가서 뒤적뒤적이다 보니까 정말 다행히도 밴드와 연고가 있었다. 난 그걸 가지고 와서 그 아줌마를 정성스레 치료해 주었다. 그랬더니 이 아줌마가 참 고맙다면서 미안해 하는 거다. 그러면서 나에게 하는 말이 계산은 안 하셔도 된다는 말에 난 아니라면서 계산은 해야 하지 않겠냐고 말하니 이 아줌마가 그런데 주무실 곳은 찾으셨냐고 해서 난 아직 찾질 못했다고 하니까 그럼 술도 드셨는데 여기 방 하나 비니까 하룻밤 묵고 가시라고 그런다. 무슨 조선시대 옛날 주막도 아니고 식당에서 하룻밤을 묵고 가게 될 줄이야. 난 좀 미안하긴 했지만 어차피 늦은 시간이고 이 시간에 자고 갈 곳도 마땅치 않아서 그렇게 하기로 했다. 방 안에 누워 멀뚱멀뚱 천장을 쳐다보고 있자니 스르륵 눈이 감겼고 뭔지 모르게 가슴이 더 떨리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이 아주머니가 문 밖에서 나를 부르는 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무슨 일이시냐고 물으니? 괜찮으시면 자기랑 한잔해도 되겠냐는 말에 난 다치셨는데 술은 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하니 그럼 드시는 거 구경한다면서 나보고 한 잔 더 하시라고 말한다. 자기도 너무나 잠이 안 온다면서 말이다. 난 그 말에 좋다면서 그렇게 다시 식당 테이블에 앉았고 이 아주머니가 따라주는 술을 마시게 되었다. 우리는 이런저런 대화를 주고받게 되었는데 이 아주머니는 역시나 서울 사람이었고 서울에서 여대도 나올 만큼 배운 사람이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한적한 곳에서 식당을 운영하게 되었냐고 물으니 사실은 사람을 찾고 있다고 하길래 그 사람이 대체 누구냐고 물으니까 실종된 자기 남편이라고 하는 거다. 자기 남편이 5년 전에 여기로 얼음낚시를 와서 실종이 됐다고 하는데 그 뒤로 남편을 찾기 위해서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남편은 찾을 수가 없었다고 그런다. 그래서 혹시 모르는 마음에 이곳에서 식당 일을 하며 남편을 마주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고 하길래 난 그러냐며 빨리 남편분을 만나셔야 할 텐데 라며 위로를 해주니 이 아주머니 눈가에 눈물이 고이기 시작한다. 그렇게 얘기는 더 깊어지고 술도 더 들어가면서 우리는 묘한 감정이 더해져 갔다. 마치 서로를 위로해주며 서로를 이해하는 느낌이랄까? 그러다 보니 금세 우리는 눈빛 하나로 모든 게 다 통할 만큼의 위치까지 오게 됐고 급기야 그 자리에서 그만. 아침이 밝았는데 난 이 아주머니에게 맨정신으로 뭐라 말하기가 머쓱했다. 그러자 이 아줌마도 그런 느낌이었다. 난 별다른 말도 못하고 그 식당에서 나왔고 낚시터로 가서 다시 낚시를 해볼까 했지만 왠지 손에 잡히지 않았다. 서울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자꾸만 그 아주머니 얼굴이 아른거렸고 술 취해 잘 기억도 안 나는 어제 일들을 조금씩 조금씩 힘주어 떠올리게 되었다. 그런 생각들을 하니 아찔했다. 아무튼 부디 그 아주머니가 남편분을 빨리 찾았으면 하는 바람이다. 꼭 그랬으면 좋겠다. 돌이켜보면 뭔가 살짝 아쉬움도 들면서 후회도 살짝 든다. 그런데 그때의 내 감정의 떨림은 정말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런 감정이었다. 잘 들으셨나요?